안녕하세요. 돌낭예술원 대표 한희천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능소화 가지를 지인분한테 부탁해서 가지를 꺾어 왔어요. 이걸 한번 삽목을 해서 성공하면 요 벽 있죠, 요 벽, 이 돌벽, 제주도 돌집 이 벽들을 한번 다 능소화로 덮어보려고 합니다. 자, 첫 번째로 해줘야 될 거는 요거 전지가위 있죠. 전지가위를 제가 이 알콜 솜, 알콜 수압으로 한번 닦아줘야 돼요. 이 잘라준 부위에 균이 생기면 삽목이 잘 되지 않습니다. 그 다음 요 가지, 이 가지를 여기가 보면 마디, 여기 또 마디, 다시 여기 마디 이렇게 보일 겁니다. 이 마디를 끝부분, 이제 바닥에 꽂는 부분, 제가 이 줄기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위로 올라갔거든요. 그러니까 이 올라가는 방향대로 해서 잘라줄 거예요. 예를 들어 지금 이제 첫 마디가 지금 잘라온 데는 여기지만은, 자, 표시를 어떻게 하느냐, 여기를 이렇게 잘라주고 그 다음에 대각선으로 한번 잘라주면, 아, 여기서부터 해서 올라갔구나, 이 방향이 이 방향이구나 해서 제가 그렇게 해서 좀 약간 사선으로 잘라줍니다. 그 다음 요 마디 위에서 한 2, 3cm 떨어뜨려서 또 잘라줍니다. 이렇게 잘라주고 다시 또 마디 끝부분을 올라가는 방향, 바닥을 꽂을 부분을 이렇게 날카롭게 해주고, 그 다음에 요 마디 위에 한 2, 3cm 띄어서 이렇게 잘라줍니다. 자, 이렇게 잘라준 것을 이렇게 통에다가 물에 담가 놓습니다. 담가서 이게 수분이 쫙 올라오게끔 그걸 기다려줘야 돼요.
아이 귀여워.
일로 와봐, 아빠 일로 와봐. 여기 아빠 지금 삽목할 거거든? 아빠 삽목할 거. 삽목이 뭔 줄 알아? 네, 스티로폼 요 위에서 삽목할 거거든? 이거 뭐야? 이렇게 하나.
명림이도 해봐. 쉽네. 잡아, 명림이도.
명림이도 해봐. 오이구.
옳지. 어이 잘하네.
어이구 잘하네. 또 여기 눈 있는 데를 쭉 해서 꽂고.
아이 잘하네.
네. 자, 아이고 다 했다. 요거는 다 했다. 능소화를 삽목을 이렇게 해봤습니다. 여기 하고 이제 물로 위에 한번 딱 뿌려주면 끝. 오케이?
네.
명님도 오케이. 아빠 최고. 아빠 최고.
<laughs>
자, 여기서 끝.
네.
예. <laughs>